아, 아빠 뒤를 딱 따라와.
강물 진다.
문 열어, 문 열어, 이거 딱 찍어.
아이고, 밥 먹는 거 많이 기다리네.
이쪽으로.
계란 많다.
계란 많지?
응.
씹어봐. 몇 개, 다섯 개.
여섯.
이거 아빠 그릇, 저 그릇 가져야 돼. 가만히 있어.
응? 닭들 찍고 있으면 돼.
예, 추석을 세고, 예, 이틀 만에 지금 닭장이 오는데, 닭이 이렇게, 예, 알을, 예, 추석 연휴 동안 이틀 동안에 많은 알을 낳습니다. 몇 개인가 쉬어보겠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다섯, 여섯, 엄청 많이 낳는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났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열 개.
예, 요 계란은, 예, 쌍란인데 이걸 깨보면은 노른자가 안에, 예, 두, 거, 두 개가 들어있는, 예, 쌍란이 되겠습니다. 총 몇 개예요?
열 개.